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방등경 간경 제육백사십팔 일째 되는 날입니다. 자, 오늘은 제삼십오 권이 들어가지요. 방등경이 총 육십 권이 있는데 제삼십오 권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가 하고 있는 부분은 하권이죠. 제 하권. 하권 십사 분, 십사 분에 다라니품, 십사 분이 현재 지금 우리 하고 있는 게 일 장 분입니다. 일 장분에 다라니품, 제이 다라니품 어, 이제 들어갑니다. 자, 바로 본문 좀 볼까요? 세존께서 빔비사라 왕에게 이 법을 연설하시고, 이 법은 지난번에 일 장군에 있었던 호지정법품, 어, 호지정법품에 대한 에, 수행을 하는 자 계를 지키고 철저하게 에, 법을 따라서 어, 수행을 하고, 또 이 수행을 하는 자를 철저하게 보호를 해줘라. 어, 일반 재가불자들이 철저하게 보호를 해줘라 하는 그 내용을 중심 과제로 해서 쭉 지난번 시간에 이어졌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더 이어서 빔비사라 왕께, 왕에게 세존께서 이 법을 연설하시고 나자 이제 또 동방으로부터 항하사 불국토를 거쳐서 거기에 무진덕 불세계, 예, 무진덕 불세계라는 세계가 있고, 그 세계에 음, 천파가, 천파가 화색 부처님, 천파가 화색불이 계시어 지금도 현재 묘법을 연설하여 중생을 교화하고 있는데, 자, 지난번 시간에 우리가 지난번에 제일 장, 일 장군, 어, 그 호지정법품에서도 사실은, 예, 그런 내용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어, 동방, 예, 무량세계, 동방 무량세계 오공덕 부처님으로부터 일밀보살이, 예, 다라니를 가져왔다. 그래 나왔잖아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됩니다. 동방도 여러 불세계가 있는 거예요. 동방도, 동방이나, 동방 쪽에 동방 하나 있는 게 아니라 동방도 지구에서 이 사바세계로부터 멀 거리가 먼 거리로 따라가지고 무수히 많은 불세계가 있다 그러잖아요. 그 중에 하나라 보면 됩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번에 항하사불 동쪽 동방으로 항하사불국토를 거쳐서 거기에 무진덕 불세계가 있고, 거기에 에, 천파가 화색불, 예, 이런 부처님이 계시요. 지금도 현재 묘법을 연설하여 중생을 교화하는데 거기에 어떤 보살이 있나 했더니 일행장보살. 지난번에 일밀보살이잖아요. 일동, 동방이 일밀보살인데 지금은 일행장보살이라 합니다. 조금 차이가 나지요. 어쨌든 일자가 들어갔네요. 있어서 허공에 한량없고 거지없는 아승지 보살 마하살 대중이 동방으로부터 지금 현재 그 동쪽이잖아요. 동방으로 서쪽으로 쭉 가고 있습니다. 물론 자 석가모니 부처님의 광명을 보고 석가모니 부처님의 설법을 들으러 가는 거지요. 예, 서방으로 나아가는 것을 우르르 보고 다시 서방세계에 큰 광명이 있었다. 석가모니 부처님의 광명이지요. 이 보살들이 광명을 찾아가는 것을 보았다. 빛을 찾아간다. 그때에 일행장 보살이 이 광명을 보고는 곧 자리에 일어나서 사례었다. 누구한테 사례었겠어요? 어, 부처님께, 그 나라에, 그 세계에 계시는 무진덕 불세계에 계시는 천파가 화색불이란 부처님께, 에, 자신의 이제 어, 교주지요. 어, 그 부처님께 여쭙겠습니다. 세존이시여, 제가 이제 공중에서 한량없고 그지없는 항하사 보살 대중이 동방으로부터 서방으로 가는 것을 보았나이다. 다시 서방에서 큰 광명이 있는 것을 보았는데 무슨 인연이나이까 하고 이제 부처님께 여쭈었습니다. 그랬더니 그 어, 때 참파가 화색불 부처님이 일행장보살에게 말씀하셨다. 선남자야, 여기에서 서방으로, 그쪽이 동쪽이니까 서방으로 항하사불세계, 항하사라는 것은 갠지스강의 모래, 갠지스강의 모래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렇게 많은 숫자의 세계를 지나야 엄청난 거리죠. 그 세계에 사바세계가 있다는 말이에요. 거기에 오타가 악세가 있어서 소위 사바세계죠. 그 국토에 샤카무니, 석가모니란 여래가 방편력으로, 그 편자가 빠졌습니다. 방편력으로 삼성을 연설하사 법문, 법문을 설하시고, 뭐 삼성은 어, 우리가 말하는 성문, 연각, 또 보살성이죠. 어, 거기에 대한 근기에 따라서 어떤, 어떤 사람은 삼성에 대한 법문을 하고, 어떤 에, 때에는 에, 연각에 대한 에, 법문을 설하기도 하고, 또, 음, 또 좀 다, 또 어떤 경우에는 에, 보살에 대한, 보살성에 대한 에, 법문을 합니다. 어떤 중생들이 근기에 따라서 한다 이 말입니다. 그렇게, 그래서 근기에 따라서 차별적으로 부처님께서 법문하는 것을 에, 차제설법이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무튼 오탁악세라 할 때 뭐 여러 번 나왔습니다만은 <clears throat> 시대가 흐리고 급탁, 견해가 흐리고 견탁이죠. 어, 견탁. 그리고 번뇌가 흐리고 번뇌탁. 그리고 어, 또 이 중생들이 다 흐리단 말이에요. 그래서 중생탁이라고 하고 수명이 흐려서 수, 에, 수명 에, 명탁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맨 처음에 급탁은 시대가 흐린다는 말은 뭐냐면 항상 질병과 그 시대에는 질병과 기근, 배고픔과 전쟁이 끊이지 않고, 두 번째는 부정한 생각, 아주 어, 그릇된 생각으로 꽉 차 있고 사견. 예. 그리고 세 번째는 번뇌탁, 중생들이 번뇌가 너무, 너무 많다는 겁니다. 예, 번뇌가 많다. 그리고 어, 번뇌의 핵심은 탐심과 썩냄과 어리석음이죠. 음, 그리고 네 번째 중생탁, 폐륜들이 너무 많다. 뭐 그냥 아버지가 아들을 죽이고 아들이 아버지를 죽이고 뭐 선 아내가 남편을 죽이고 남편이 아내를 죽이고 뭐 온갖 이런 폐륜과 반인륜적인 그런 어, 범죄가 너무나 많은 세상을 우리가 말하, 그 말하는 중생탁이란다. 사악한 무리가 많다. 그리고 명탁은 그래서 점점점 수명이 짧아서 수명이 나중에는 열 살 정도까지 된다. 그런 내용이죠. 자, 그래서 그러한 예, 오탁악세에 있는 중생들을 교화하기 위해서 부처님께서 이제 예, 법을 설하신단 말이지. 그래서 어, 법의 근본을 오래 머물게 하고 그 오탁악세에 또 삼보의 예, 종자를 끊지 않기 위해서 삼보는 어, 부처님과 부처님의 가르침과 부처님의 거룩한 예, 제자들이죠. 성다, 성가. 그리고 법행을 항상 머물게 하고 망으로 하여금 세력을 잃게 하고 망, 망 파손이 같은 예, 세력을 잃게 하고, 그 다음에 법의 깃발을 세우고자, 이때는 정법의 깃발이죠. 어, 부처님의 법. 음. 그리고 바른 법을 오래 머물게 하기 때문에 바른 정법입니다. 이 인연으로서 여러 보살들이 저 사바세계로 모이며 시방 여러 부처님들도 이미 저곳에서 보당다라니를 연설하고, 어, 동방으로부터 어, 보당다라니 이런 서방으로부터 어, 그 다라니 보당다라니를 연설하고, 동서남북에서부터 각각의 다라니를 설했죠. 예, 일밀보살 예, 나오고 그랬죠. 제각기 각 자기 국토에 돌아갔는데, 그리고 돌아갔습니다. 이제 다시 부처님께서 어, 모든 보살 마살과 큰 아란, 아란과 온갖 대중을 위하여 저곳에서 지금 저곳이라는 것은 부처님이 계시는 사바세계죠. 거기에서 삼성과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에, 중생의 근기에 따라서 에, 성문, 성문을 에, 설할 때는 성문의 법을 설하고, 그 다음에 연각의 에, 위치에 있는 그런 근기에 있는 사람한테는 <clears throat> 연각에 관련된 법문을 설하고, 그리고 어, 보살들에 대해서는 보살성에 관련된 법문을 설한다. 중생들의 근기에 따라서 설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사무애지, 네 가지 여러 가지 어, 말을 아주 변제, 아주 잘하는 걸 말하지요. 그래서 사무애지는 여러 가지 말을 알아가지고 통달한 지혜를 에, 말합니다. 그래서 법무애지, 법에 대해서 도대체 모르는 게 없다. 두 번째는 의무애지, 뜻에 대해 뜻을 완전 통달해버렸다. 그 법에 대한 뜻을. 그 다음에 사무애지, 예, 말에 대해서, 그죠? 사, 이게 말씀 사자잖아요. 설법에 대해서 완전히 그냥 막힘이 없다. 마지막으로 변무애지. 예, 변무애지는 중생의 견, 근기에 따라서 방편을 이렇게 쓰라는데 그냥 막힘이 없다. 그래서 사무애지는 법무애지, 의무애지, 사무애지, 이때 사는 넉사자가 아니라 말씀사자지요. 음, 그리고 변무애지, 이렇게 네 가지 에, 그 거침없는 에, 그런 지혜를 가지고 계시죠. 그리고 사범천과 관련된 에, 사범행이 되죠. 사범행인데 에, 본문에 어, 한문 원전에서는 사범천으로 되어 있어요. 사범천은 우리가 말하는 에, 색계 초선, 색계의 에, 초선에, 에, 초선에 해당하는 어, 범, 범천의 세계가 있잖아요. 세계의 세계 있죠. 음, 그래서 범천의 세계. 그리고 어, 이제 사섭법인데 네 가지 중생들은 이 중생들을 포, 예, 포교하고 이 교화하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것이 네 가지 법이 있어요. 그게 대표적인 법이 예, 사섭법이라는 겁니다. 그 중생을 교화할 때 제일 중생이 좋아하는 것을 해주는 건데, 중생들은 아, 보시 받는 걸 참 좋아합니다. 뭐 물건 받는 걸 좋아합니다. 예, 그래서 그걸 보시섭이라고. 그리고 어, 중생들은 어, 막 뭐라 하는 것보다 욕하고 하는 것보다 아주 부드럽고 사랑스러운 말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애어섭이라 그러죠.
그리고 어, 세 번째는 중생들은 자기한테 이로움을 주는 걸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그것을 이행섭이라 한다. 그리고 또 한편 중생들은 함께 에, 콩쪽, 콩쪽 하나라도 갈라 먹고 또 콩쪽이 있으면 자기가 다 먹는 게 아니라 다 갈라 먹는 걸 좋아하는 거라. 상을 줄 때도 골고루 에, 줘야 되지. 에, 상을 갖다가 못 받은 사람은 에, 상당히 싫어한다. 어쨌든 뭐든 간에 골고루 일을 했으면 똑같이 나눠야 된다. 그런 의미에서 어, 동고동락해야 된다. 이 뜻이죠. 그래서 동사섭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예, 사섭법을 연설하심으로 사바세계 온 땅과 허공에 가득한 중생들이 다 함께 우러러보고 부처님 말씀을 듣기를 즐거워하느니라. 얼마나 즐겁겠으면 그 좋은 말씀을 들으니까. 이 인연으로 해서 보살들이 제각기 단정하게 앉아서 자신의 선근력으로 삼매에 들어 큰 광명을 놓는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우리가 보면 알지만은 항상 이 경전에서 삼매에 들어서 광명을 놓는단 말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어, 삼매, 즉 정말로 삼매라고 하는 것은 마음 집중의 상태가 지극한 상태를 말합니다. 그 지극한 상태 이러면은 정신, 소위 말하는 정신 통일이 되는 거죠. 정신 집중, 어, 정신 일도 하사불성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정신을 한 곳으로 집중하면 세상에 이루지 않은 일이 없다. 정신일도 하사불성. 기도도 어, 지극정성, 지극정성, 한마디로 지극정성을 드리면은 하늘이 감응한다는 그 말이 나오잖아요. 똑같은 말들입니다. 아무튼 에, 그렇게 해서 어, 이 한, 한쪽을 지극하게 에, 뭐 호흡, 호흡을 하든 호흡에 집중을 하든 아니면은 뭐 염불에 하든 그 어디에도 집중을 하게 되면 결국 거기에서 한 곳을 쭉 계속 집중하게 되면 지극한 곳에 이르니 그것이 바로 이 삼매에 들어가는 열쇠입니다. 삼매에 들어가면 어마어마한 밝은 광명을 비다, 발한다. 광명을 발하는 이치가 어떻냐면 이 사바, 이 세상에 근원적인 것은 가장 근원적인 힘이 바로 광명의 빛입니다. 우리 몸속에도 사실은 원소 하나하나 다 들어가서 분석을 해보면 그 속에 빛이 들어가 있어요. 빛과 파장이 되어 있어요. 어떤, 어떤 원소라도 어떤 물질이라도 그 속에는 쪼개면 맨 마지막에 뭐가 나와요? 빛과 파장으로 나옵니다. 그것이 이 세상의 이치입니다. 그러므로 이 빛이 없는 건 없는, 없는 겁니다. 예, 빛이 항상 이 몸속에도 빛과 파장으로 되어 있다는 겁니다. 모든 원소들이. 그래서 그걸 미시적으로 보면 그렇지만 거시적으로 보면 어마어마한 태양이 있고 뭐 별들도 있고 뭐 대우주에는 빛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 광명이 예, 광명을 통하는 겁니다. 뭐 하면 삼매에 들면은 그 광명을 통합니다. 그러니까 그 광명이 예, 우주에 있는 그 광명이 말하자면 내 마음속과 일치돼 가지고 어, 같이 이렇게 광명이 퍼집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어떤 그런 걸 보면 또 우리가 화강, 화강, 화강한다, 화강, 화강을 막 나잖아요. 어, 공부를 많이 하시고 굉장히 예, 어, 집 정신 그 집중을 많이 하고 큰 도인들은 예, 화강, 예, 많은 이 빛을 갖다가 발산하게 되어 있습니다. 광명을 나, 광명을 갖다가 이렇게 예, 발산합니다. 자, 부처님도 항상 예, 삼매에서 이렇게 계시다가 깰 쯤 되면 광명을 쭉 비춥니다. 이렇게 그 저 이 사와 이 그 우주마 우주 어, 끝까지 이렇게 비춰줍니다. 그럼 그 빛을 보고 많은 예, 그런 이 무리들이 이제 그 빛을 보고 오는 겁니다. 부처님의 법문을 들으러. 그런 과정으로 이 법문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허공 그 사섭법을 연설하심으로 사바세계 온 땅과 허공에 가득한 대중들이 다 함께 우러러보고 부처님 말씀을 듣고 즐거워하느니라. 그렇습니다. 이 인연으로 보살들이 제각기 단정에 앉아서 자신의 선근력에 따라 삼매에 들어서 큰 광명을 얻느니라. 그러니까 많은 보살들이 다 조용하게 앉아서 광, 광명을 저 선정에 드니 각각의 예, 보살들이 빛을 발하니까 그 얼마나 빛이 정말 별, 하늘의 별처럼 무수히 많겠지요. 참 장관입니다. 생각만 해도. 또 서방 모든 불찰, 부처님 세계에 있는 보살마살로서 아직까지 모여오지 못한 자도, 요건 다음 시간에 예, 강의하도록 했습니다. 뭐 내용 자체는 아주 어, 간단하지요. 아무튼 이렇게 예, 하루하루 어, 나가다 보면은 결국은 이 방등경을 다 마치고 맙니다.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또 우리는 이 방등경 부처님의 광명을 이렇게 공부를 하다 보면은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광명이 졌습니다. 졌기 때문에 내 마음이 무한대로 어, 밝아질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 가정에 항상 부처님의 자비광명이 항상 넘치기를 예, 기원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마하반야바라밀.